근데 자, 여기 허리랑 견갑골 뼈, 날개뼈 그냥 요렇게 한쪽으로 기울이면 돼. 요쪽 양쪽 다 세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요렇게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반대로 하더라도 요렇게 한다든지 했지. 그 다음에 편하게 그냥 밀어. 요렇게 정면을 보면서 진짜 이렇게 밀고 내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줘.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 청골 있으니까 청골을 밀어. 이렇게 밀고 세우고 세우고 다시 꾹 꾹 요 정도 해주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찍어준 다음에 그대로 펼쳐서 십자가 모양. 교회 십자가. 하나 둘 하나. 목만 까딱까딱거리고 있는 거야. 하나 둘. 바닥이 닿게끔 하나 둘. 반대팔 하나 밀어내는 거. 지금 일로 밀어내고 있지. 하나 둘 하나 둘. 내가 앞으로 쏠렸을 때 한 번 눌렀다 뒤로 빠지고 옆으로 하고 여기서 그냥 팔만 약간 사선으로 해서 견갑골 밀어줍니다. 그냥 팔꿈치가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돼. 무조건 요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위치로 그냥 밀기만 하고 다시 십자가에서 원상태. 그러니까 브래지어 끈 자리 하고 이 정도 해준 다음에 그대로 옆으로 와가지고 앉아서 머리에서 약간 측면 귀 쪽 방향으로 해서 손을 나를 세워줘. 그리고 난 뒤에 그냥 기대고 하나 하나 하나. 자, 원칙은 이렇거든. 근데 이걸 자연스럽게 하면 퐁당퐁당 이런 느낌으로 또 다시 후진.
앞에까지 안 풀어주네. 이거 할 때도 앞에 안 풀어주네.
능형근 위주로 풀어요.
다 전부 다 골고루 지금 다 능형근 풀고 있고 승모근도 풀고 있고 지금 다 위아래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렇게 앞으로 더 갈 듯이 몸을 기울여야 돼. 턱은 들고 이렇게 가고 갔다가 갔다가 해서 이제 꺾어서 이렇게 그냥 꾹꾹 바닥 무조건 모양 그대로 꾹 꾹 꾹 꾹 꾹. 이거 지금 좀 미끄럽거든. 너가 그 살이
다 써. 다 했어.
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다 보면 여기 가까워지면 꾹 누르주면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만.
아, 주름까지 됐다.
다시 여기 갈 때는 그냥 이렇게 기대고 기댔다가 기댔다가 바로 세워질 때는 그냥 팔로만 꾹 꾹. 왜냐면 꺾이는 부분이거든. 그리고 난 뒤에 여기 할 때 이렇게 밀어도 되고 아니면 꺾어서 여기 청골을 요렇게 밀어내고 있는 거야. 요렇게 그냥 팔꿈치가 이렇게 되면 안 돼. 무조건 손바닥이 이 베드를 잡아가는 느낌으로. 그리고 난 뒤에 서가지고 다시 그냥 꾹꾹꾹꾹 하다가 중간으로 와가지고, 자, 이거 안 가르쳐줬네. 자, 7번짜리 이거 가르쳐줬나 모르겠네. 이거 안 가르쳐줬지?
응.
<laughs> 7번 경추 7번 제일 두꺼운 거 있지? 우리 버섯 목 있는 거기를 여기에, 대추고를 여기에 끼워. 그래서 여기 끼워서 밀어. 요렇게. 하나, 둘, 하나, 둘 하고 앞으로 한 칸만 당겨. 당겨서 하나, 둘, 하나, 둘. 한 번 더 당겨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까지만 해주면 돼. 다시 후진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거는 내가 지금 숫자를 했는데 원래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풀면 돼. 이렇게 풀어주면 돼. 알겠지?
진짜 시원해.
이게 내처럼 이 버섯목이 있는 사람들은 특히나 시원하고 안 좋은 사람한테는 반대로 억수로 아파.
응.
근데 요게 경추를 이제 이 반대로 거북목처럼 되는 걸 제자리로 만들어주는 스트레칭 하는 거거든.
아.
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배운 거 있지? 여기를 X 모양 여기에서 꾹 밀어줘. 요렇게. 많이 갈 필요 없어. 그냥 요만큼만. 한 두 칸 정도 밀고 반대팔로 또 이렇게 밀고. 보이나? 다리 모양이 어떻게 돼 있노? 꾹 할 때 반동 가지. 요렇게 됐나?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지. 풀어주고 그 다음에 세워주고 세워주고 이게 밀면서 누르면 돼. 밀면서 이렇게. 다리 모양 한번 또 찍어줘. 다리 어떻게 돼 있는지. 이렇게 기울었다가 다시 손 모양은 어때? 다시 이렇게 돌아오지. 많이 꺾지 말고 자연스럽게 밀다 보면 손이 이렇게 돼. 하고 다시 돌리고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기에서도 똑같이 그냥 방향이 항상 요 방향으로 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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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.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정리해준 다음에 역삼각형으로 앉아서 또 머리의 중간에서부터 약간 떨어지는 곳, 귀 쪽 방향에서 턴 해서 그냥 눌러. 앞으로 달리기 하듯이 이렇게 달리기 하듯이 눌러. 꾹 띄우고 꾹 띄우고 꾹 앞으로 뒤로 앞으로 다시 앞으로 갔다가 또 뒤로 가다 지금 능형하고 있고 여기에다가 다시 승모근 쪽으로 올라가서 갈수록 요로 손만 약간 이렇게 가줘야 돼. 봐봐. 요렇게. 그전에는 이렇게 갔다면 내 머리가 가까워질수록 약간 옆으로 약간만 다시 후진. 손 모양 봤나? 요렇게. 그러니까 내 여기 자신 없으면 여기 그냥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하고 꺾어서, 자, 꺾어서 다시 우리 브래지어 살 있지? 앞으로 바닥을 치는 느낌으로 꾹, 꾹 이런 식으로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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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요렇게 누워서 진짜 위로 위로 밀고 있는 거. 근육을 위로 밀고 있거든. 그러니까 이거 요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밀고 있는 거 하고 그 다음 턴해서 천골 쪽을 밀어줄 건데 천골에 이렇게 그냥 미는 거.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절대 이렇게 밀면 안 돼.
밑으로 당겨도 되지, 그냥.
이렇게 당겨도 되는데 벌어지잖아.
음.
그래서 천골 쪽을 그냥 미는 느낌, 요렇게 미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몸이 요렇게 매니저 없는 거겠지? 응. 이렇게. 응. 하고 턴 해서 <coughs> 뒤뚱 뒤뚱 하고 와서 이제 이게 해주고, 이거를 제일 마지막에 해도 돼. 아까 그거 한 다음에 요렇게 하고 이제 끝났어. 그러면 요렇게 덮어줘. 요렇게 덮어주고 손님 팔은 위에 일단 잠시 얹어놔줘. 왜냐면 하체부터 할 거라서 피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니까.
음,
그리고 여기 접어. 한 번 접고 두 번을 접고 그 다음에 타월을 올리고 여기를 살짝 감아서 엉덩이 선 중앙을 맞춰줘.
한 번 더 접고, 타월을 올리고.
그게 보통 이제 이 일회용 팬티를 다 입고 있으니까 요렇게
어제 해봤다고 이게 좀 자연스럽게 되더라.
한 다음에 이제 이거는 내가 이제 이제부터 쓸 그거야. 손 닦고 할 거. 자, 이제 들어갈게. 그러면 자, 오일을 묻히면 왜? 아파서? <laughs>
느낌이 틀려.
자, 이거 너가 안 된 거냐? 이렇게만
난 이제 돼.
저도 돼요.
<laughs> 하고 난 뒤에 요 정도로, 자, 지금 올렸지? 그래갖고 지금 압 어떠세요? 조금 더 올려드릴까요? 라고 물어봐. 압을 조금 더 올려드릴게요.
아니요.
무조건.
아무도, 아무도 안 해, 그거.
<laughs> 그러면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아, 네. 그럼 맞아요. 혹시나 더 아프시면은 말씀하세요 하면 그때는 이제 아까 이렇게 들어가면 돼. 알겠지? 그래서 내가 이제 시작하겠다 이렇게 밀어주는 거. 아이고 부었다 부었어.
아유.
지금 이거 풀 때 잘 봐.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길게 한번 갔다가 다시 짧게 풀고 다시 길게 갔다가 이제 측면 바깥쪽 먼저 갔다가 중간 다시 바깥쪽 하고 한번 길게 쭉 쭉 끝에 가줘. 여기때 여기에 힘이 더 있어도 돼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중간에 요 손에 힘을 주고 양쪽으로. 근데 손 모양이 요렇게 요렇게 돼야지. 요렇게. 그 다음에 R은 어때? 요렇게. 알지 이제? 요렇게.
그냥 웃지요.
<laughs> 이렇게.
알 할 때 소리 지르면 알 부셔드릴게.
맞아 언니 이거 제가 부숴드릴게요 하면서 그 다음에 다시 다듬어주고.
그랬어.
지금 엄청 뭉친 거거든 원장님도. 그래서 여기 쭉 쭉 쭉. 손가락은 모양이 바뀌지 계속.
음.
이렇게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여기. 이게는 요 손으로 오른손으로 힘을 줬다가 왼손으로도 힘을 줘야 돼. 근육이 달라. 풀리는 근육이 달라. 그리고 너가 제일 못하는 거. 기다려봐. 이렇게 했잖아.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거 하는 거 있잖아. 이것도 요렇게 그냥 확실하게 풀어줘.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풀어주고 여기 오금 밑에 바로 요 자리를 그냥 꾹, 꾹, 꾹 자연스럽게 되는데 계속 깔짝깔짝 뜬단 말이야. 그게 아니라 꾹, 꾹, 꾹 하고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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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 당기고 다시 풀어주고. 그리고 난 뒤에 밑에 스트레칭 해. 등을 딱 펴면 스트레칭. 근데 이걸 자꾸 눕히지 마. 그대로 들고 가. 팔 그대로. 근데 봐봐. 반대손 봐봐. 지금 왼손 모양 보이지? 이렇게 가라고. 이렇게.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쭉. 쭉. 근데 이 압이 약하다 이러면 그냥 다리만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가도 되잖아. 다리만. 그래서 허벅지가 아파야 돼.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주먹. 주먹. 요렇게. 거의 베드에 기대다시피.
이때부터 땀나더라고. 옆에 막 밀어주고.
옆에 이렇게 눕혀서 해주고 이제 안에 갈 건데 여기 밑에 먼저 풀어줘.
어,
이 근육을 먼저 풀고 여기가 다 안 풀리고 풀고 이 다음부터 힘을 줘서 이렇게 가라고. 이렇게 엉덩이 밑에 보이나? 하고 난 뒤에 안에는 이렇게 끓는 느낌은 들어야 돼.
응,
그리고 난 뒤에 안에 걷어들이고 힘은 안 주고 있어. 그냥 매달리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난 뒤에 꾹. 그 다음에 여기 엉밑살 이거 세게 하고 있는 거거든. 보이지?
응.
근데 원래 요 정도는 안 해도 그냥 요 정도? 이거 해도 돼. 나중에 슬리밍 할 때는 이제 그거 하고 요 정도 해서 쭉 풀고 풀고 오다가 쭉 당겨서 접어서 턴 하고 제자리. 나는 바로 당기거든.
그리고 타고 타고 쭉 짜매야 돼. 짜매면서 여기 안에 발등 다 풀어주고 또 짜매고. 일단은 발끝까지 피를 다 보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턴 해가지고 순서는 이제 상관없어. 요렇게 요렇게 여기 세게 안 해도 돼. 하고 여기 그냥 다리 안 펴질 정도의 압으로. 그리고 여기 좀 있다 하면 여기 조금 더 이렇게 신경 써주고, 그 다음에 측면 여기 앞에 근육 있지? 풀어주고 쭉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턴 해가지고 여기 세게 해주고 중간압 그리고 아주 약한 압 계속 끓는 느낌 나야 돼. 하고 앞에 여기 쓸어주고 그냥 쭉. 그리고 여기서 뒤꿈치 여기 한 번씩 만져주면 더 좋고, 생각이 나면 이제 나 하게 돼 있을 거야. 여기 한 번 더 풀어주고, 그리고 양손을 한 번 더 풀고 쭉 당겨서 와서 잡고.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전신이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해줘도 되는데 전신이니까 여기에서 이 정도로 했지. 그 다음에 이게 다리 일단 끄고.